쇼핑마스터입니다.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. 쿠폰 정보, 타임 세일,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오 위입니다. Fini 해피믹스 젤리는 가성비와 다양한 맛으로 큰 만족을 주는 제품입니다. 귀여운 모양과 쫄깃한 식감이 있어 즐거움을 더해주고 가족과 함께 나누기에도 적합합니다. 젤리 좋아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 사 위입니다. 하리보 스타믹스 젤리는 다양한 모양과 맛으로 아이들이 좋아하는 간식입니다. 소포장으로 간편하게 나눠 먹을 수 있어 외출용으로 제격이며 맛과 재미를 더해주는 훌륭한 제품입니다. 삼 위입니다. 오리온 세가지맛 더탱글 마이구미는 탱글탱글한 식감과 귀여운 미니 크기로 아이들에게 딱 좋은 젤리입니다. 세 가지 맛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씹는 재미도 쏠쏠해요. 간편하게 나눠 먹기 좋고 얼려 먹으면 더 맛있어요. 이 위입니다. 웰치스 믹스 후르츠맛 젤리는 다양한 과일 맛과 부드러운 식감을 갖춘 간편한 간식으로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어요. 나눠 먹기에 좋은 포장으로 모임에서도 인기를 끌고 비타민도 함유되어 있어 건강한 선택이랍니다. 일 위입니다. 하리보 골드베렌 젤리는 다양한 과일 맛과 부드러운 질감으로 누구에게나 인기 있는 간식입니다. 일 킬로그램 대용량으로 가족이나 친구들과 나눠 먹기 좋으며 다양한 요리에도 활용 가능해 경제적이죠. 맛있고 가성비 높은 선택을 원하신다면 추천합니다.